요한계시록 강해 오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곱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장과 삼 장에 걸쳐서 등장하는 일곱 교회죠. 아마 이 일곱 교회에 대해서는 설교가 몇 번 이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요한계시록에서 중요한 부분은 뒷부분이 아니고 앞부분이에요. 특별히 일곱 교회에 주시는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이 긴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요한을 통해 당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이죠. 그 당시에 교회가 딱 일곱 개만 있었나요? 딱 일곱 개만 있지는 않았죠. 더군다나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첫 번째로 제자들에 의해서 세워져 있는 예루살렘 교회도 빠졌어요. 그죠? 그리고 저 안디옥 교회나 혹은 로마 교회나 이런 교회들, 그 중요한 그리고 크게 등장하는 교회들도 다 빠졌어요. 그런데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만 딱 선정해서 말씀을 주셨다는 얘기죠. 그 말은 그 딱 일곱 그 교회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일곱이라는 숫자, 이 비밀에 있다고 그랬죠. 일곱. 칠은 전부를 의미해요. 충만한 수, 완전한 수. 그러니까 지금 일곱 교회에 주었다는 얘기는 모든 교회에 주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일곱 교회는 세상의 모든 교회의 대표 선수로 뽑힌 거예요. 이들 교회에 주신 말씀이 곧 세상 모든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세상 모든 교회, 그 전에 있었던 교회들이며 현재 있는 교회들이며 앞으로 오고 올 모든 세대에 있는 그 모든 교회들이 다 이 말씀의 대상인 거예요. 그걸 칠이라는 숫자에 지금 담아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본문의 일곱 교회가 당시 다른 교회들보다 더 크고 좋은 교회라고 어, 그래서 뽑힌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일곱 교회가 특별히 무슨 나쁜 짓을 아주 많이 저질러 가지고 특별히 책망을 받으려고 뽑힌 것도 아닙니다. 그 당시에 일곱 교회가 위치한 지형적인 특징이나 그리고 그 아시아, 소아시아 지역의 당시의 사회적 배경, 그리고 그 교회의 상태가 세상의 모든 교회의 문제들을 담아내기에 충분했던 거예요. 그 일곱 교회만 가지고도 말이죠. 세상의 교회들의 모든 문제들을 다 담아낼 수 있는 충분한 예, 모범이기 때문에 일곱 교회를 선택을 한 것이죠. 그러한 일곱 교회의 특징들과 그 배경을 이용해서 그것들을 고스란히 드러내서 모든 교회들에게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일곱 교회, 이 오늘 이 장과 삼 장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려면요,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구조를 잘 볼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요한계시록은 아주 굉장히 문학적으로 볼 때 상당히 아주 이 조직이 잘 돼 있는 그런 글이에요. 그러니까 구조가 아주 딱 짜져, 짜져 있어요. 그래서 그 구조를 이해하면요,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선 일곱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의 구조가 갖는 특징은 가장 그 중요한 특징 일곱, 일곱 가지가 있어요. 일곱 가지. 역시 또 칠을 사용하고 있죠. 문학적으로 아주 정교한 구조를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이 지금 여러분에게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도 일단 설명을 제가 해보는 거예요. 목사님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그냥 복 주신다 이런 얘기만 하시지 무슨 문학적인 어떻고 구조적으로 어떻고 뭐 은유가 어떻고, 이게 다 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한 이야기예요. 문학적으로 굉장히 정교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정교한 구조들을 우리에게 설명할 때 메타포를 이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이 얘기예요, 지금. 오늘 이 장과 삼 장에 있는 말씀도 거의 기계적이라고 할 만큼 일정한 틀을 갖고 있어요. 틀. 그 틀에다가 일곱 교회의 이야기를 다 담았다는 얘기예요. 틀. 그래서 사람은요, 다 머리가 있고 팔다리가 있고 가슴이 있고, 응? 또 신체의 각 장기들이 탁탁탁 있잖아요. 누구나 똑같은 구조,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누구나. 희한하죠? 다 똑같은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응? 저렇게, 응? 혜진 양처럼 예쁜, 예, 그런 아가씨가 있는가 하면, 예, 좀 옥, 옥덜매라고 그러나요? 그런 아가씨도 있어요. 아니, 뭐 눈이 없어가지고 혹은 뭐 코가 없어가지고, 응? 몸이 반, 반토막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이상하게 생겼다 그러면 이해가 돼. 근데 다 똑같은 걸 다 갖고 있잖아. 그 위치에 다 갖고 있잖아요.
그 있어야 될 그 위치에 똑같은 모양이 똑같은 것이 다 있는데 모양이 달라요. 희한하죠? 이 계시록의 지금 이야기가 그 얘기예요. 일곱 교회가 똑같은 다 교회야. 근데 모양이 다 다른 거야. 성질이 다르고 색깔이 다르고 반응하는 게 다 달라. 믿음 생활이 다 달라. 그래서 똑같은 구조를 그거 가지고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곱 가지 주제를 이제 몇 주에 걸쳐서 설명을 할 거예요. 오늘 첫째로 이 일곱 가지 구조 주제 첫 번째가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주인이시다 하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주인이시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주인이시다.
이 장과 삼 장에 걸쳐서 일곱 교회에 자꾸 이렇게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는데 그 반복하는 첫 번째 주제가 뭐냐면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사데 교회. 어떤 교회든지 그 교회의 주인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 교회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지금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묘사들은 사실 앞에서 한번 설명이 일 장에서 한번 설명이 된 건데 그걸 또 교회에 실제로 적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앞에서 선포를 다 했거든요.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선포를 했는데 그것을 이제 각 교회에 적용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에베소 교회 한번 볼까요? 이 십이 절부터 십이 절, 이 장. 자, 이 장 일 절 보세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랬죠? 자, 일곱 별이 뭐라고 그랬어요? 일곱 별이 뭐예요? 일곱 금촛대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 앞에 이십 절, 아, 저기 일 장 이십 절에 있잖아요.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러니까 교회를 붙들고 있는 그, 그리고 교회 사이를 거닐고 있는 이, 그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그리스도라. 그 교회를 붙들고 있고 교회 사이를 거닐고 있는, 교회 가운데 임재해 있는 그분이 이르시되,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주인이시라는 얘기예요.
또 어? 서머나 아, 교회도 마찬가지죠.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그분, 그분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즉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써 생긴 게 뭡니까? 그게 교회예요. 그분이 가라사대, 가라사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좌우의 날선 검을 가졌다는 말은 심판의 권세를 가졌다는 말이에요. 심판의 권세. 이 심판의, 교회를 심판할 수 있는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예수님 외에는 교회를 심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교회를 심판할 존재가 없어요. 오직 이 교회는 예수님만이 심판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왜 예수님만이 교회를 심판하실 수 있어요? 당신 거니까. 자신의 것이니까. 자신이 만들었고 자신이 통치하고 자신이 붙들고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분에게만 심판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그랬어요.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다. 야, 얼마나 멋진 시, 시적인 표현입니까? 이게 바로 통치를 의미해요. 주님이 교회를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 들여다보고. 이게 두 번째 주제에서 한번 설명을 또 할 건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세워놓고 그 교회를 멀찌감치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교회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들여다보고 계세요. 들여다본다는 얘기는 주님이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석 같은 발, 빛난 주석 같은 발로 어? 거닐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발걸음이 가볍지 않다는 거예요.
결코 그 발걸음이 경거망동한 발걸음이 아니고 그분의 발걸음은 의미가 있고 이유가 있고, 응? 그 발걸음은 교회를 거니시는 그분의 발걸음은 어쩌다가 거니시는 발걸음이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그런 발걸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교회를 거니신다는 것은요, 아주 치밀한 주님의 뜻과 계획과 목적 하에서 거니시는 거예요. 거니시는 거예요. 주, 주님이 교회의 주인이 아니시면 그럴 수가 없죠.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옛날에 응? 대감집에 응? 대감집 그 안에 보면 이제 대감마님도 있고 또 여러 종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종들은 다 그저 자기 할 일밖에 못해. 그냥 응? 자기 할 일을 위해서 그냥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러는데 대감마님은 딱 이렇게 집을 슥슥 걸어 다녀봐요. 왜 걸어요? 자랑하려고? 종들이 잘하고 있나? 어디에 실수한 데 없고 어디 잘못된 거 없나? 어디 좀 고칠 거 없고 청소할 것도 없고 그러는 그 발걸음이에요. 그 발걸음. 주님이 교회를 쫙 빛난 주석 같은 발로 교회를 거니신다는 것은 바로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사데교회를 보세요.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일곱 영과 일곱 별, 반복한, 반복된 표현이잖아요. 일 장에서도 나왔지만은 앞에서 응? 역시 나온 그 표현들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어요. 음, 교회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 교회의 문을 열 사람 그리고 닫을 사람은 누구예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왜? 그분이 주인이시니까. 그 누구도 교회의 문을 열지 못해요. 주님이 열게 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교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당 들어올 때 예배당 문 여러분의 힘으로 밀고 이렇게 들어온 것 같죠? 건물의 예배당 문은 우리가 밀고 들어오는 것 같아도요, 그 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허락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그 문을 막아놓으시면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소풍교회에 들어왔다는 사실은 주님이 문을 열어놨다는 얘기예요. 제가 가끔 그러잖아요. 우리 소풍교회 작은 인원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만은 어쩌다 여기 온 사람 없고 우연히 온 사람 없다 그러잖아요.
다 그 주석 같은 발로 거니시는 주님의 뜻에 의해서 문이 열렸기 때문에 오는 거란 말이죠. 문이 열렸기 때문에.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 그분. 라오디게아 교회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다. 뭐 더 말할 필요 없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어, 교회를 세워놓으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시는 분, 충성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예요? 주님밖에 없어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이, 이 말을 뭐 귀에 딱지가 않을 정도로 들었잖아요, 여러분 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말 안 들어본 분이 계세요? 신앙생활하면서. 그런데 우리가 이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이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머릿속에 생성되는 개념이 뭐냐면 예배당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이 개념이 많이 생겨요. 예배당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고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뭐예요, 여러분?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우리의 죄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그 예수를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 들어와 주인이, 주, 응? 주님이 그들을 뭘로 삼으셔요? 그게 교회라고. 다시 말해서 우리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우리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내가 아니고. 우리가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자꾸 우리 머릿속에는 엉뚱한 개념이 자꾸 생성이 돼요. 저 건물에, 그 건물에 있는 그 교회, 건물 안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자꾸 타자를 생각해요. 내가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 지금 집요하게 이야기하려는 게 바로 나의 주인이 누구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내가 주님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순간 내 주인은 나에서 누구로 바뀌어요? 예수님께 내가 팔린 거예요. 그래서 내 주인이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이사야 일 장 한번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이사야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그렇게 시작이 되죠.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이 장, 일 장 이, 삼, 사 절 시작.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셨어요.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 새끼도 주인을 아는데 이스라엘은 자기 주인을 몰라 그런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실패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잘못이고요. 그들의 범죄가 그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주인으로 섬겨야 되는데 섬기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이사야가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나귀 새끼도 주인을 아는데. 여러분 보세요. 저희 집에 강아지 한 마리 있는데 참, 주인이 누군지를 알아요. 주인이. 희한하더라고요. 주인이 아닌 사람이 집에 들어오면 그 지가 뭘 어떻게 했다고 막 짖어요. 막. 등치라도 좀 크면은 좀 이해가 돼. 짖는 게 좀 겁나잖아요. 막 콩콩콩 그러면은. 아 근데 요만한 게 와서 캉캉캉캉 이렇게 주인을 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진짜 뭐만도 못해요?
강아지 만두.
진짜 뭐만도 못해요?
강아지 만두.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거기까지만 합시다. 우리가 그렇다는, 우리 주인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주인을 잃어버린 우리를 주님께서 다시 사셨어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자기를 내어주시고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다시 사셨어요. 사탄으로부터 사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 사셨어요. 우리의 주인이 되고 싶으셔서요. 우리의 주인이 되고 싶으셔서. 교회의 주인이 되고 싶으신 거예요. 교회. 에덴 동산에 응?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거기 있는 모든 것을 마음껏 다 누려라. 그러나 잊어버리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의 주인은 누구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동산 중앙에다가 성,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놨어요. 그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걸 따먹고 죄 지으라고 거기다 놓은 게 아니고, 에덴 동산이라고 한 아담과 하와가 살고 있는 그 모든 삶의 지경, 그 모든 삶의 바운더리에 있는 그 모든 것들, 너희가 누리고 너희가 쓰고 너희가 많이 만지고 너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의 주인이 누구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세우는 표지판이에요. 그게 우리 교통표지판 지나가다 보잖아요. 유턴 금지, 제한속도. 그 표지판이 뭘 알려줘요? 법규를 알려줘요. 표지판을 세워놨어요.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음껏 다 누려라. 그러나 소유자는 누구라? 하나님. 아담과 하와는 사용권은 있어도 소유권은 없어요. 그 소유권을 자기 것으로 삼는 거예요. 표지판을 걷어차버린 거예요. 그 잃어버린 에덴, 하나님께서 너희의 주인이라고 세워놨던 그 표지판을 쓰러뜨림으로써 하나님에게서 멀어져가고 주인을 잃어버렸던 그 인간들, 인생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되찾고 싶으셔서, 그들을 다시 그들의 주인이 되고 싶으셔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셨어요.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십니다. 어, 예수님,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대. 부활하셨대. 에이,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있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부활해. 진짜야, 내가 만났다니까. 도마가 나서요. 내가 그 손에 손가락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그러자 주님이 도마 앞에 나타나셨어요. 도마가 손을 넣어봤어요. 만져봤어요. 그리고 뭐라고 고백해요? 응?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 아니에요? 나의 주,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당신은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우리의 고백이에요. 주님은 그 고백을 듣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삶의 지경에서, 내 삶의 바운더리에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고 주님 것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듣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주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듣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고백을. 여러분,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교회예요. 교회. 여러분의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우리 눈에 아무리 부족해 보이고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일지라도 그것이 교회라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라면 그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결코 누구도 교회의 주인이 될 수 없어요. 내 인생도 주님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세 사탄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달려들어서 우리를 흔들어 놓는 게 뭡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라는 거예요. 네 맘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살고, 말씀 보지 않고 살고, 너를 위해 살으라는 거예요. 너를 위해. 그러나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너의 주인은 그리스도다. 내 인생의 주인은 그리스도다. 내 삶의 모든 지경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주님 것이다. 주님 것이다. 주님, 나의 전부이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주님은 지금도 듣고 싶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달마다 이 고백을 하십시다. 비록 지갑에 있는 돈을 내가 지금 내 맘대로 쓰더라도 이것이 주님 것이고 주님이 내게 주셨기에 내가 누리고 있습니다라는 고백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지금 내가 내 맘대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주님께서 주인 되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내가 내 맘대로 모든 것을 누리고 행동하고 쓰고 하는 것 같아도 그것의 주인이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놓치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끝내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책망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이겼구나. 마귀를 이기고 사탄의 유혹을 이겼구나. 칭찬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